네, 안녕하세요. 테라파이어입니다. 저희 부부는 전재산 칠억 이상을 주식과 코인에 몰빵 투자하는 딩크족이자 삼십 대 부부입니다. 여러분은 얼마면 경제적 자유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나요? 제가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는 이 인 기준 육억부터는 충분히 조기 은퇴를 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. 어떻게 육억으로 파이어족으로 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십오 년 대한민국 가구 소득 분포를 보시면 상위 이십 퍼센트 이내는 월 천사백만 원이 넘고 전체 평균은 월 육백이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. 하지만 상위 십 퍼센트가 평균을 지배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전체 평균 중위값은 월 오백만 원 정도가 될 거라 예상이 됩니다. 이 인 가구가 한 달에 오백만 원 버는 게 평균이라고 치고 저축을 안 하고 한 달 평균 생활비는 삼백만 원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인 가구가 필요한 한 달 생활비 삼백만 원, 육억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안정적인 저배당 에스씨에이치디와 고배당인 큐큐큐아이를 조합해서 월 평균 삼백만 원의 배당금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우선 슈드의 배당률은 삼 점 오 퍼센트, 큐큐큐아이의 배당률은 십삼 점 오 퍼센트이고 슈드는 주가 상승을 연평균 팔 퍼센트로 정하고 연평균 배당 성장은 구 퍼센트, 큐큐큐아이는 주가 상승과 배당 성장이 없는 조건으로 한번 짜보겠습니다. 육억 중에 삼 점 팔억은 슈드에, 이 점 이억은 큐큐큐아이에 투자한다면 세후 삼백만 원의 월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. 배당 재투자 없이 오 년 차에는 삼백오십만 원, 십 년 차에는 사백이십만 원, 이십 년 차에는 오백팔십만 원, 삼십 년 차에는 무려 칠백칠십만 원을 받게 되는데요. 슈드의 배당 성장 덕분에 매년 받는 배당금이 늘어나게 됩니다. 하지만 많은 배당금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인플레이션을 적용을 해야겠죠. 매년 삼 퍼센트의 물가 상승을 적용하면 실질적인 돈의 가치가 일 년 차에 받는 배당금은 이백구십일만 원, 그리고 마지막 삼십 년 차에 받는 배당금은 삼백십칠만 원이 되는데요. 삼십 년 차에 칠백칠십만 원의 배당금을 받게 되지만 실질적인 돈의 가치는 삼백십칠만 원의 가치가 되는 거겠죠. 그래도 배당 재투자 없이 삼십 년 뒤에도 지금의 삼백만 원의 가치의 배당금을 꾸준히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데요. 슈드에 삼 점 팔억을 투자했던 원금도 삼십 년이 지나면 주가가 성장해서 삼십팔억 상당의 가치를 얻게 됩니다.
육억으로 슈드와 큐큐큐아이로 조합해서 월 배당 삼백만 원 받기 어떠신가요? 직장인이 육억을 모으기는 쉽지는 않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. 열심히 모으고 불리다 보면 언젠간 경제적 자유라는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. 혼자서는 외롭고 힘들 길이지만 저희 부부와 함께 공동의 목표로 향해 묵묵히 걸어간다면 지치지 않고 오래 같이 갈 수 있겠죠. 네, 오늘도 시청해 감사하고요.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